하나님 앞에서 애통하는 자가 되지 못해서 그들은 결국 주님께 버림을 받는 것입니다. 주님께 하소연할 말이 있습니까? 주님은 이미 말씀하셨습니다. 우리가 이 세상에서 큰 일 하는 것보다 주님 앞에 우리의 심령, 참으로 주님의 그 말씀 앞에서 우리는 언제나 주님이 원하시는 그 심령, 상한 심령, 우리 주님 한 분만으로 이 세상의 어떤 영화, 어떤 권세, 어떤 능력, 어떤 위치, 어떤 것도 나의 소망, 나의 자랑이 될 수 없고 오직 나를 사랑하신 주님, 당신이 나의 소망입니다. 나의 기쁨입니다. 나의 생명입니다. 나의 구원이십니다.